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울 세계로병원 가정의학과 김지아 원장입니다. 처음엔 그냥 쪼그려 앉았다가 일어날 때 조금 뻐근한 정도였는데 점점 가만히 앉아있다가 일어날 때도 무릎이 잘 안 펴지고 조금만 걸어도 몇 날 며칠이 무릎이 쑤시고 붓는 증상. 대부분 그냥 피곤해서 그렇겠지 하고 넘길 수 있는 증상인데요. 이 증상이 사실은 퇴행성 관절염이 시작된 걸 수 있습니다. 2만 례 이상의 관절 수술을 집도하고 최소침습 무릎 수술 분야에서 세계적으로도 인정받고 계신 서울 세계로병원 정재훈 병원장님 모셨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원장님, 요즘 무릎이 뻐근해서 계단 오를 때마다 힘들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네.
처음엔 그냥 근육통인 줄 알았는데 계속 아프다 보니까 걱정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그럼 어떨 때 퇴행성 관절염을 의심해 봐야 하는 걸까요?
근데 퇴행성 관절염이 젊으신 분도 생기긴 해요. 30대 또는 40대 초반도. 대개는 40대 후반에서 50대 초반에 생기기 시작하거든요.
네.
그런 나이대에 특히 여성분이 많으니까 여성분이 활동을 좀 많이 하면은 무릎이 좀 아프다. 그리고 심지어는 붓기도 하더라. 근데 그런 일들이 자주 그러더라.
네.
이러면은 퇴행성 관절염을 의심을 해봐야 돼요. 그러면 최소한 이제 병원에 가서 엑스레이는 기본으로 한번 찍어봐야 돼요.
그렇군요. 저희가 편하게 관절염이라고 하는 것이 대부분은 퇴행성 관절염을 말하잖아요. 정확히 어떤 상태를 퇴행성 관절염이라고 하는 건가요?
네. 우리가 보통 관절염 있어요. 우리가 하는 대개는 퇴행성 관절염을 말해요. 관절염 하면은 원래는 관절에 생기는 모든 종류의 염증을 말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퇴행성 관절염, 류마티스 관절염, 통풍성 관절염, 고름이 생긴, 농이 생기는 화농성 관절염도 전부 다 통틀어서 관절염인데 퇴행성 관절염이 제일 많으니까 그냥 관절염 하면 퇴행성 관절염으로 통하는 거죠.
네.
그런데 퇴행성 관절염은 이제 정형외과에서는 조금 이름이 잘못됐다 이런 얘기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골관절염이라는 이름이 정확한 이름이에요.
아, 그렇군요.
퇴행성 관절염은 나이가 드셔서 이제 생기니까 그렇게 부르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건데, 퇴행성 관절염은 이런 우리가 생각하는 보통 뭐 염증이 먼저가 아니고 무릎 속에 들어있는 뼈를 덮고 있는 관절 연골이 있잖아요. 관절 연골이 닳아지는 것이 제일 먼저예요. 관절 연골이 닳아지고 나면은 그게 부스러지게 나와서 염증도 생기고 붓기도 만들고 통증도 만들고 이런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그걸 모형과 그림을 통해서 조금 잠깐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모형을 가지고 퇴행성 관절염을 설명을 하고 있는 건데, 이쪽에 정상이라고 되어 있는 관절이죠. 하얀 것이 관절 연골이거든요.
관절 연골이 이렇게 깨끗하잖아요. 흠집 하나도 없잖아요. 그게 정상 모습인데 나이가 막 가면서 관절 연골도 약해질 거 아니에요. 아무래도 어떤 충격에도 약해지고 쓰다 보면 마모가 생길 수도 있고, 그러니까 조금씩 이렇게 빨간색으로 돼 있는 게 이렇게 마모되기 시작한 거예요.
네.
이렇게 조금 조금씩 닳아지다가 마지막에 되면 이렇게 많이 상당히 심해졌잖아요.
네.
이런 식으로 이제 관절염이 진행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닳아지다 보면은 미세한 연골 조각들이 나와서 주변에 있는 활액막이라는 관절 맨 안쪽을 싸고 있는 막에 염증을 일으키면은 거기서 물도 많이 만들어내고 통증도 또 만들어내고 막 그러는 것이거든요. 이거는 이제 모형을 가지고 설명을 드린 것이고, 이제 관절경으로 직접 관절을 봤을 때 어떤 모습인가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이 사진에서 보면은 저쪽 맨 우측 아래쪽 사진, 그 위에 보면 이게 관절 연골이거든요.
네.
매끌매끈하게 보이잖아요. 요거는 반월상 연골이고 아래쪽 뼈의 관절 연골, 여기는 매끌매끌하잖아요.
네.
이런 모습이 정상 모습이죠. 여기 보면 어떻게 돼 있어요? 이쪽은 매끌매끌한데 이쪽은 닳아지고 있잖아요.
네.
좀 파졌죠. 연골이 닳아져 가지고 없어진 부분이 있고, 좀 조그만 부분이 깊게 이렇게 파졌는데 이 부분은 전체적으로 울퉁불퉁하죠.
네.
이렇게 매끌매끌한 연골들이 다 이렇게 닳아지기 시작하고 있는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이제 관절 연골이 진행이 되고, 나중에 보면 이제 인공관절 설명을 할 때 진짜 이제 완전히 벗겨진 사진도 아마 설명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기 이 사진은 아까 염증이 생긴다고 그랬잖아요.
네.
이렇게 미세한 연골 조각들이 나중에 염증을 일으켜서 이렇게 빨갛게 해초처럼 막 자라나 있고, 이렇게 되면 이제 물도 많이 만들어내고 더 많이 통증을 유발하죠. 이렇게 진행이 되는 겁니다.
사진으로 보니까 확실히 더 와닿는 것 같고요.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름 앞에 약간 퇴행성이 들어있으니까 왠지 많이 사용하거나 나이가 특히 연관이 있을 것 같은데요. 그 골관절염은 그럼 꼭 나이가 들어야 하는 건지 아니면 다른 일으킬 수 있는 원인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뭐 이름이 퇴행성 관절염이 이제 잘못된 이름이라고 이제 하긴 하는데 정확하게 반영한 건 아니다 이런 뜻이고, 나이가 드시면서 생기는 것은 맞아요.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대체적으로 보면은 40대 후반에서 50대 초반 정도 되면 이제 그 관절 연골 자체가 튼튼함이 떨어지는 거예요. 또 수분 함량도 떨어지고 콜라겐 질도 안 좋아지고, 그러면 쉽게 이제 손상이 시작되는 것이거든요.
네.
그런데 우리가 특별한 원인이 없이 되게 발생하는 퇴행성 관절염, 이거는 1차성 관절염이라 그래요. 근데 그것은 아직은 학문적으로 정확하게 원인이 뭐라고 밝혀져 있지 않아요. 그러나 이러이러한 것들이 크게 더 관련이 있다. 지금 많이 언급됐던 나이가 좀 연령을 들었을 때 여성분들이 관절염이 많아요. 그리고 유전이 되는 건 아닌데 부모님들이 관절염이 있으면은 자녀분들이 관절염이 더 잘 생겨요. 그걸 가족력이라고 우리가 표현을 해요.
네.
그 다음에 선천적으로 이제 오다리가 있는 분들이 있죠. 이런 사람들은 체중이 안쪽으로 그냥 집중이 되니까 관절 연골에 수십 년간 이렇게 충격이 많아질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잘 생겨요.
그리고 이제 관절 충격을 주는 그런 활동들을 많이 하는 사람들, 예를 들면 비만이 있다랄지 아니면 무거운 걸 많이 들고 노동을 많이 한다, 이런 사람들은 아무래도 더 잘 생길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이런 것들이 이제 원인 없이 오는 1차성 관절염이 있었는데, 근데 원인이 있는 것도 있어요. 그것도 2차성이라고 하는데, 예를 들어서 그 관절면이 이렇게 딱 이렇게 골절이 됐어요. 그럼 울퉁불퉁해질 거 아니에요. 그러면 관절이 쉽게 마모되죠. 그리고 인대가 떨어지면은 무릎 관절이 이렇게 흔들거리잖아요. 근데 그걸 치료를 제대로 안 하면 무릎이 흔들흔들하면서 쓸 거 아니에요. 1, 2년도 아니고 수십 년 쓰면 관절염이 오죠. 그런 경우 그다음에 그 반월상 연골이라고 사이에 들어있는 아까 설명드린 그것이 파열된 것을 오래 놔둬도 관절염이 잘 오고, 또 그걸 많이 다듬어 내도 충격 흡수성이 떨어져서 관절염이 와요. 이런 것은 2차성이라고 하는데 그렇게 해서도 올 수 있고, 그러나 성상은 증상이랄지 뭐 치료 방법이랄지 이런 거 똑같아요. 일단 관절염이 오면 치료 방법이 똑같습니다. 증상도 비슷하고.
네, 그렇군요. 당연히 무릎 통증이 있으면 뭐 관절염을 의심하겠지만 또 어떤 증상이 있을 때 그럼 퇴행성 관절염을 좀 의심해 봐야 될까요?
퇴행성 관절염 증상 중에서는 우선 통증이고요. 근데 관절염이 되게 무릎의 안쪽이 많이 와요. 그러니까 되게 무릎 활동을 많이 하고 걷고 나거나 운동을 하고 나면은 무릎 안쪽이 아프다, 이런 거이 되게 제일 많고요. 둘째로는 이제 염증이 생겨 물이 차는 거, 무릎이 붓는다. 그리고 그냥 시간이 좀 흐르면은 무릎 안쪽에 관절 연골이 닳아지는 거잖아요. 퇴행성 관절염. 그러면 안쪽에 연골이 닳아지니까 이렇게 무릎이 안쪽으로 기울어져요.
네.
그래서 오다리가 발생을 해요. 그러니까 이제 환자분들이 다리가 점점 그 오다리로 변해간다 이런 말씀 많이 해요. 그 외에 이제 뭐 소리가 난다랄지, 아파서 무릎을 많이 못 움직이니까 좀 관절 운동이 좀 잘 안 된다랄지 이런 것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증상이 있으면 일단 관절염을 의심을 해봐야겠네요. 퇴행성 관절염을 진단하려면 뭐 단순히 그냥 엑스레이만으로도 뭐 진단이 가능하다는 분도 있고 MRI나 관절 내시경까지 해서 이렇게 정확히 봐야 진단이 가능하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정확히 퇴행성 관절염은 어떤 검사로 진단을 하시게 되나요?
일단은 이제 환자분이 오시면은 증상을 들어보면은 아, 이거 퇴행성 관절염 같다 이런 게 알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뭐 50대 후반 뭐 좀 나이가 드신 분이 좀 많이 걸으면은 좀 아프고 무릎이 붓고 늘 그런다, 자주 그런다 이러면 이제 의심해 볼 수 있고, 그러면 엑스레이 찍어보죠. 엑스레이 찍을 때는 꼭 이제 일반 시청자분 알아두면 좋은데, 퇴행성 관절염을 진단하기 위해서는 항상 양쪽 발을 서서 찍어봐야 돼요. 그래야 이제 연골 닳아진 것이 그대로 엑스레이에 드러나요. 그 다음에 양쪽 발을 찍어보고 항상 그렇게 찍어야 됩니다. 그래서 엑스레이 찍어보면은 대개는 이제 관절 간격이 좁아졌다랄지 이런 걸 볼 수가 있죠. 실제 사진 보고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네.
퇴행성 관절은 하도 흔한 질환이라서 알아두시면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서가지고 앞뒤 찍은 것인데 이제 되게 안쪽에 병이 많다고 그랬는데 간격이 이렇게 바깥쪽이나 안쪽이나 비슷하잖아요.
이렇게 관절 간격이 비슷하면은 관절 연골 두께가 이렇게 한 3, 4mm 된다고 그러거든요. 위에 3, 4mm, 밑에 3, 4mm, 뭐 2 내지 4mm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 그러는데 그 두께가 온전하게 있다. 스페이스가 있으니까 관절 연골이 정상적이구나 이렇게 보는 거죠. 45도 구부린 사진을 꼭 찍어보거든요. 널찍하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제 다리 배열도 고관절 중심에서 발목의 중심으로 이렇게 선을 그으면은 이 선이 무릎의 중심을 지나가요. 이 선이 바로 체중이 전달되는 선이에요. 중앙을 지난다는 것은 체중이 바깥쪽과 안쪽으로 균등하게 배분이 된다 이런 뜻이거든요. 이게 되는데 이제 그 다음에 관절염 사진 한번 봐보게요. 요건 중등도 관절염인데 요 안쪽에 관절 간격이 좀 좁아져 있잖아요. 바깥쪽에 비해서 거의 붙으려 그러죠. 네, 여기도 마찬가지고 뼈도 뼈쪽 자라났어요. 여기는 이런 것이 이제 퇴행성 관절염 증상인데 아직은 말기까지 간 건 아니에요. 여기 사진을 보면은 두 개 뼈가 완전히 붙었잖아요. 여기 완전히 붙었죠, 안쪽이. 이런 경우에는 여기에 있는 물렁뼈가 다 없어졌구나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관절염이 아주 마지막 단계까지 간 거죠. 이런 경우 사진을 찍어보면은 이쪽이 다 닳아져서 이렇게 오다리가 이렇게 되니까 체중 전달선 그려보면은 완전히 무릎에서 벗어나 버렸잖아요. 그러면 체중이 이쪽 모서리로 굉장히 집중이 된다고 말이에요. 그렇잖아요. 닳아져 가지고 아픈데 걸을 때마다 체중이 우리 집중이 되니까 얼마나 아프겠어요. 그래서 이제 인공관절을 하거나 이렇게 하는 거죠.
사진만 봐도 진짜 많이 아파 보이네요.
이렇게 심한 것은 뭐 이거 중등도나 이 엑스레이 여기서 나온 정도는 이거 보고 바로 퇴행성 관절염입니다 이렇게 할 수 있죠. 그러나 이제 이보다 더 경미한 거, 이런 것은 관절염이 있는지 없는지 애매하기도 하고, 이런 경우에는 MRI를 찍어요. MRI를 찍으면 다른 게 뭐냐면은 여기서는 지금 아까 관절염을 진단할 때 관절 간격이 좁아진 걸로 봐서 관절 연골이 닳아졌을 것이다 라고 추정하는 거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MRI는 직접 그 관절 연골 닳아지는 걸 보아요. 그래서 초기랄지 관절염을 정확히 진단할 때는 MRI를 합니다. 이것은 이제 덤으로 설명드린 건데, 관절염이 있으면 이렇게 좀 관절 속에 있는 반월상 연골 이런 것도 보대껴요. 쉽게 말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그러니까 잘 찢어지기도 하고 여기도 갈라지기도 하고 그러는데, 여기 보면은 약간 덜 까만 부분하고 여기 까만 부분이 있는데, 여기 까만 부분이 연골이거든요. 연골이 이렇게 덮여오다가 여기는 폭 파졌지요. 연골이 닳아진 거예요. 이렇게 MRI로 이 정도 되면 이제 엑스레이상 가지고는 관절 간격이 좁아진 것도 별로 안 보인단 말이에요. MRI를 찍으면 이렇게 관절 연골이 닳아진 것을 직접 볼 수 있어요. 그래서 MRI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MRI도 우리가 보통 정확도를 한 90, 많이 봐야 한 95%, 뭐 좀 상황에 따라 병에 따라 다르는데, 100% 보는 건 아니죠. 그리고 요거는 이제 이렇게 달아진 게 눈에 보이지만 또 애매한 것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런 경우에 이제 관절염을 정확히 진단하는 것은 관절 속을 직접 들여다보는 건데, 이제 관절경이잖아요. 관절경인데 진단하기 위해서 관절경을 하지는 않아요. 그래도 우리 시청자들을 위해서 한번 관절경 소견, 정상 소견, 좀 중등도 관절염, 아주 말기 관절경 소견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사진에서 보면은 이쪽 관절 연골은 매끌매끌 하잖아요. 네, 이거 정상 소견이고요. 그 다음에 관절염 중에서도 경도, 이거는 이 밑에 쪽은 비교적 매끌매끌한데 위쪽에가 지금 솜털처럼 뭐 닳아지기 시작했죠. 경도의 관절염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여기는 지금 상당히 닳아져서 패여 있죠. 관절 연골이. 이거 사실 중등도라기보다도 범위는 적은데 이 부분은 상당히 심한 거예요. 근데 여기는 이 살색으로 보이는 게 뼈예요, 뼈. 뼈가 보일 정도로 이렇게 닳아졌고 굉장히 범위도 넓잖아요. 이게 이런 정도 되면 이제 인공관절까지 검토를 해야 되죠.